안녕하세요. 마이홈투어 쭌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것은 여주 하동의 빌라 현장이 새롭게 오픈을 해서 이번에 좀 다녀왔습니다. 제가 주차장하고 지금 단지 건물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하동 같은 경우에는 여주에서도 좀 시내권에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주차 여건이 굉장히 좀 잘 갖춰져 있다는 특징이 있어요. 박스 타입으로 이렇게 주차장이 완성이 되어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이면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차 여건은 도심권 치고 굉장히 좀 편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쪽 주변에 보니까 어지간한 상가나 뭐 관공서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좀 있더라고요. 그런 점에서 위치 같은 경우에 굉장히 좀 여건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보실 타입은 이제 기준층 타입으로 이제 샘플하우스에서 보실 수 있는 곳을 제가 보여드릴 거고, 전용 면적이 굉장히 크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집 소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현관 쪽은 3단 수납장, 슬라이드문, 일괄 소등장치 되어 있고요. 이 현관을 기준으로 거실 주방이 좌우측으로 나눠져 있는데 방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맞춰서 균형감 있게 나눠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첫 번째 방이에요. 정사각형 구조로 해서 창문은 필름 시공이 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쪽을 가보면은 이쪽에 붙박이장 옵션이 제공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선반 공간이랑 같이 제공되기 때문에 좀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추후에 에어컨도 같이 추가가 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트 인테리어 되어 있고, 좀 아쉬운 게 있다고 하면은 이제 창문 전망은 좀 아쉽더라고요. 아무래도 도심권에 가깝다 보니까 건물 전망 자체가 트여 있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욕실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에도 뭐 전반적으로 샤워까지 하기 무난한 크기로 나와 있는 상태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인데요. 이 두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방이 조금 더 크게 나와 있다는 특징이 있을 뿐만 아니라 뒤를 돌아보면 드레스룸, 욕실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드 문을 추가해가지고 분리감을 나타내었고요. 옵션으로 파우더룸, 시스템장이 제공됩니다. 환풍 창문도 있기 때문에 환기도 충분히 잘 될 것 같고요. 욕실 같은 경우에도 좀 깔끔하게 잘 나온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반대쪽으로 한번 좀 가보도록 할게요. 반대쪽은 이제 주방을 기준으로 해서 방하고 다용도실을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전체적인 가구 배치나 이런 것들은 방을 보고 나서 자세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기는 아까 보셨던 첫 번째 방에 큰 차이는 없는데, 이제 이 창문 view를 좀 보여드리려고 창문을 좀 열었어요. 거실이랑 창문 view는 동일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에는 냉장고 공간이 좀 넓다는 좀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앞에 배치 있는 공간 외에도 측면에서 냉장고를 설치하기 충분한 여분 공간이 나왔고요. 가구도 여기에 맞춰서 한쪽 코너에 이렇게 밀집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리기구 본 다음에 가장 안쪽에는 이렇게 넓게 다용도실도 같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까지 보시게 되면은 집 소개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여주에서 전반적인 균형이 굉장히 좀 잘 잡혀있는 현장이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인테리어나 위치나 전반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좀 잘 갖춰져 있는데, 특히 여주역으로 가는 버스 노선이 굉장히 좀 잘 돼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다른 현장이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현장이라는 말씀 드리면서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플러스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